안녕하세요. 오늘은 며칠 전에 예멘 반군이 저희 NYK 자동차 운반선을 피랍을 시켰어요. 예전에는 보통 해적들이 피랍을 시킬 때는 배를 타고, 작은 배를 타고 어떻게든 여기를 올라와 가지고 브릿지를 장악하고 피랍을 시켰어요. 납치를 시켰어요. 하지만 특히 자동차선 같은 경우에는 건현 이 높이가 엄청 높기 때문에 거의 뭐 40m, 50m예요. 절대 난공불락의 선박이었거든요. 작은 보트가 와가지고 피랍을 시킬 수 있는 배 중에 자동차선이 제일 피랍시키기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40m, 50m 올라가기 힘드니까요. 그래서 보통 그 해적선들은 이렇게 건현이 낮은 뭐 벌크선 아니면 뭐 작은 소형선들을 집중 공략했는데, 요번에 이제 <clears throat> 예멘에서 제가 이거 영상을 있어가지고 한번 업로드를 시켰는데 영상 올리자마자 3분 만에 경고 먹었어요. 경고 먹어가지고 90일 동안 정지당했거든요. 너무 슬퍼요. 그래서 3번 당하면 뭐 영구 정지당한다 하더라고요. 요번에는 예멘 반군이 어떻게 공격했냐? 저희 헬기 타고 왔어요. 헬기 타고. 헬기 타고 이 헬기가 이렇게 와가지고 레펠 타고 전투원들 여기 다 몇 명 해가지고 브릿지 바로 장악한 다음에 그 피랍을 시켰거든요. 그 배가 이제 NYK예요. 저희 NYK가 자동차 운반선에서 세계 1위예요. 진짜 이스라엘이랑 뭐 상관도 없는데 왜 NYK가 피랍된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가 이제 자동차선은 밑에서 이제 위로 공격할 때는 진짜 공격하기 힘들어요. 꼭 우리가 이제 쉽게 설명하면 저희 이순신 장군이 운영한 판옥선 같은 거예요. 진짜 이게 방패, 이 전체가 다 방패죠. 방패처럼 생겨가지고 올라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헬기를 타고 부대원들이 내려오면 여기 브릿지를 급습하는 데는 채 30초도 안 걸려요. 하지만 이런 벌크선들은 만약에 헬기가 타고 부대원들이 여기 내렸다, 이렇게 다시 이제 또 올라가야 되거든요. 올라가야 되면 또 시간이 꽤 걸려요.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입구를 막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헬기로 이제 공격을 한다 하면 자동차선이 제일 취약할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저도 이제 고민이에요. 이제 수에즈 이제 지나갈 건데 어떻게 하면 이제 피랍을 안 당할까? 저희는 피랍을 안 당하려고 임의의 장소에 이제 citadel 장소가 있거든요. 이 배마다 citadel 장소는 다른데 위치는 안 알려줘야 돼요. 왜냐하면 위치를 알려주는 순간 저희의 이제 보안은 무너지는 거니까요. 자, 30초 만에 브릿지가 급습 당하면 저희는 이렇게 citadel에 숨어 있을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하여튼 고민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빨리 이스라엘이랑 팔레스타인 전쟁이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NYK 피랍되는 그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진짜 해기사들 정말 뭐 해적들한테 피랍 당하거나 하면 진짜 지옥일 거예요. 뭐 정부에서 뭐 구해줄 수는 있겠지만 그 구해줄 때 이게 한 달이 걸릴지 6개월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 진짜 그 1년 동안은 지옥을 맛볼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시큐리티 단단히 하고 피랍 안 당하도록 정말 정말 노력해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